요번 차량은 십사 년식 코란도C 차량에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설치한 사진이에요. 어, 저기 이제 여-, 전면 모습은 요렇고, 아래 모습, 아래에서 본 모습, 그 다음에 옆에서 본 모습이에요. 약간 앞으로 돌출돼 있고, 기존의 사제 내비가 좀 오래돼서 그냥 다 걷어내고 작업을 한 거예요. 이 전용 마감재를 이용했고, 마감재가 살짝 상단으로 설치가 돼서 보기가 좀 편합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모든 안드로이드가 마찬가지겠지만 여러 가지 앱을 다운받아서 자유롭게 쓸 수가 있어요. 어, 구글 계정에 가입을 하고 새로 만들어도 되고 기존 걸 써도 됩니다. 그리고 뭐 네이버든 뭐 유튜브든 혹은 다음, 다음도 있고 여러 가지죠. 메론도 있고, 음악도 역시 꼭 이제 유에스비나 블루투스로 듣지 않아도 인터넷에서 스트리밍 음악들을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어, 활용이 이제 무궁무진한 거고, 요번 제품은 약간 보급형이에요.
네이버요?
가격대가 이렇게 높지 않은 제품이고, 물론 유심도 다 돼요. 유심도 되고, 어, 꼭 유심을 끼지 않더라도 기본적으로 핫스팟을 이용해서 쓸 수가 있고요. 유심 단자나 유에스비 단자는 공간을 보고서 그쪽에다 좀 빼놓고 있어요. 차량마다 빼놓는 곳은 틀립니다. 이 차량은 아래쪽으로 빼놨어요. 아래 수납 공간 쪽으로. 그 다음에 카플레이가 되는데, 이거는 안드로이드 사용자보다는 아이폰 사용자한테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에요. 무선입니다, 카플레이는.
네, 알겠습니다.
또 지도는 요즘 티맵을 많이 쓰고 있지만, 어, 실제로 뭐 꼭 그것만 쓸 필요는 없고, 카카오맵이나 아이나비도 있고 또 아틀란도 있습니다.
저 뽀뽀하고 먹겠습니다.
자유롭게 그냥 다운받아서 쓰시면 돼요. 대신 이제 안드로이드 올인원은 인터넷이 돼야, 어, 내비를 쓸 수 있어요. 그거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블루투스를 하고 라디오요.
네, 블루투스로 음악을 들을 수도 있고 통화를 할 수도 있고요. 뭐 라디오 기능도 되고, 그다음 뭐 뮤직 플레이어, 뭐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. 활용하기 나름이에요, 안드로이드는. 순정 핸들 리모컨도 역시 연동이 다 돼요.
음소거.